예, 오늘 소개시킬 매물은 인천 용현동 오 층 중에 이 층, 필로트 이 층 있고요. 이쪽으로 용남시장 가는 길이고, 이쪽으로 이게 경인고속국도입니다. 이제 이게 공원이 되죠. 주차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. 지금 보신 것처럼 주차 걱정은 일도 없는, 그리고 쾌적하고 초등학교도 가깝고요. 편의시설도 가까운 빌라입니다. 이 층으로 앞뒤로 막힌 것도 없고요. 깔끔하게 안수됐는데 이제 실내 들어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네, 외부 관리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네, 이 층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인천 용현동에 위치한 빌라 소개합니다. 용일초등학교 도보 오 분, 경인고속국도 차량으로 삼 분, 오 분 거리 위치했습니다. 방 세 개에 막힌 거 없고요. 깔끔하게 수리돼서 더욱 좋습니다. 그 계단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. 보시면 관리도 잘 됐죠. 깨끗하고요. 내외부도 관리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일단 현관 첫 번째 저 중간방입니다. 아, 사이즈 넉넉합니다. 침실로 써도 될 만큼 넉넉한 사이즈고요. 옷장에 들어오면은 열 자 정도까지 들어올 것 같습니다. 폭 넓은 세탁실 및 보일러실 공간, 냉온수 배관 모두 있고요. 폭이 넓어서 대용량 세탁기도 충분히 들어옵니다. 저기 큰 방입니다. 큰 방 방향 저기 서쪽입니다. 그리고 여기 옷장에 들어올 경우 열두 자까지 충분히 들어온 사이즈고요. 정사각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옆에 막힌 거 없고요. 저기 남쪽이네요. 남쪽. 예, 남쪽입니다. 주방 쪽에 서쪽이고요. 저기 어, 화장실 깔끔하게 수리됐죠. 뭐 타일부터 천장 동까지 깨끗이 수리됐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에 코너 선반까지 있어서 욕실용품 수납하기도 좋습니다. 저게 두 번째 중간방 미닫이문을 텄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작은 거실 공간 또는 다이닝 룸을 쓰시면 좋고요. 창문이 모두 뻥 뚫려 있어서 답답함도 없습니다. 주방 공간 뒤로 창문도 있고요. 저 옆쪽에 냉장고, 양문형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이 크게 있습니다. 대형 냉장고까지 충분히 들어올 사이즈고요. 상부장, 하부장 깔끔하게 수리됐습니다. 상부 가스레인지에 싱크대도 굉장히 넓고요. 수압도 좋습니다. 네, 현관 옆에 이렇게 신발장도 넓게 깔끔하게 만들어놨습니다.
예, 지금 보신 이 매물 인천 용현동에 위치했고요. 용일초등학교 도보 오 분, 경인고속도로 가깝고 주차 공간도 굉장히 많아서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